아씨, 야 진짜 미쳤다.
어떤 전략을 준비하셨습니까?
데생도 없고 명인 라팜 하죠.
하수인은 언제든 필요하죠. 돌아오셨군요. 밖은 좀 어떤가요?
혼합 레벨업 해주긴 했는데, 야 이거 잡을 수 있나? 사 데미지인데 막 소악마 소악마 이러면은 못 잡거든. 아 근데 잡는다. 용혈적 부관이나 얘 가져오겠네. 나쁘지 않네 이 정도면. 가져왔다는 게 크죠. 못 가져올 수도 있었는데 막 소악마 있었으면은 못, 못 가져왔어.
돌아오셨군요. 밖은 좀 어떤가요?
다행입니다. 사구팔구 사구팔구 영능.
필요한 거 사고 가장 강한 하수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열심히 싸울 거예요.
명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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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명인. 아 아니 나도 한번 트럭 좀 몰자.
잘하셨어요.
아, 이거 명인 황금이었네.
계속 압박하시죠.
아 명인 까짓 것 좀 주지. 생각 못했다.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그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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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네.
이것들은 제가 유지하고 있겠습니다.
나도 몰라용. 근데 캥거루가 많이 맞았네. 어, 캥거루 활약했어요. 이 정도면은. 아니 어떻게 용혈적 부관 이딴 거밖에 없어? 얘네들은. 괜찮네. 좋아 좋아 찾으면 돼. 이겼습니다. 아니 너무 찐따잖아. 캥거루 캥거루 아무것도 못 가져오고 그 다음은 용혈적 부관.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에바 아닌가?
그 하수인을 고용하면 황금 하수인을 얻을 수 있겠군요.
오케이 오케이. 발견 찬스 두 번. 근데 지금 너무 약해서 공성 파괴자 가자. 우후! 아이 기분 좋아. 전판 개노잼이었는데. 전판 그렇게 그냥 그냥 죽는 게 재밌어? <laughs> 전판 꿀잼이었대. 나쁜 사람들아.
다리판은 어땠어요? 다리판? 다리판 어땠어요? 다리판 좀 재밌지 않았나? 그 체력 진짜 삼, 삼 남아가지고 그걸로 우승했잖아. 다리판 노잼이었어.
소질이 있으시군요.
아니 다리판이 어떻게 노잼이야. 다리판 개재밌었는데 이 사람들. 안 낼게요. 얼마 차이 없어가지고. 막 야용물 버프 돌리는 그런 덱이 있는데, 아니 악마 좀 가져오라고. 아니 가져오는 거 다 찐따 같네. 아니 뭐 캥거루 캥거루 허수아비 골렘, 그 다음에 아무것도 안 가져온 적도 있었고, 뭐 멀, 멀록 전투대장 이런 거 가져오고, 뭐 갤릭스야 갤릭스. 아, 갤릭스 갤릭스. 아 개찐따잖아. 그니까 미라우스랑 라팜 하면은 명인 짚는 편이에요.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
좋으니까. 난 레벨 팔 필요가 없죠. 발견하네. 제발 제발 망해라. 아, 네, 왜 쪼아 더 안 나와. 는 맥스나였구연. 아, 맥스나 가져왔다. 맥스나 용병으로 쓰죠. 맥스나 아마 끝까지 함께하지 않을까. <laughs> 아, 진짜 자기 힘을 다 맞춰서 발견했을 건데. 진짜 얼마나 쓰레기였으면은, 얼마나 쓰레기였으면 맥스나 가져왔을까?
소질이 있으시군요.
리플레이 있어야 돼. 그런 거 보면서 막 비웃으면서 게임하면 재밌을 것 같은데. 어, 아, 진짜 뭐 기반이란 게 안 나온다. 불행해. 불행하다. 헤어를 남길게요.
만족한 고객 또 생겼군. 만족한 고객 또 생겼군.
근데 쪼 하나 더 나올 수도 있는 거잖아. 그러면 서순이잖아. 뒤로 한 번만 더 돌려보자. 뭐 안 나와. 기반이란 게 그냥 안 나와요.
만족한 고객 또 생겼.
살까? 와, 악마 처음으로 받는다. 와, 진짜. 에, 슬슬 괜찮네. 솔직히 전, 전에도 맥스나 받았으니까.
아, 좋아요. 얘 뭐 슈팅으로 비빌라다가 안 된 것 같아. 들어가시고. 억지로 업해야 된다고? 업할 필요 없어요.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아, 마술사. 그래, 오발에서 브란이나 비송 찾아보자.
아주 전략적인 선택이군요. 가장 강한 하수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열심히 싸울 거예요.
비송 나오면은 얘 쓸게요.
이야, 다
아, 리븐데어를 아껴둔 다음에 전보냐를 좀 찾으면서 게임하면 될 것 같은데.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날 전장으로
아, 이거 멀록 남길걸. 멀록 남기고 독성 멀록 변수까지 생각하면 그게 맞았을 듯. 야, 플럭을 아니면은 멀록 진짜 쓰레기다. 들어가라. 들어가 있어. 멀록의 최후. 뭐지? 뭔데 이십팔 데미지를 때렸지? 왕지 뭐야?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뭔데 이십팔 데미지를 맞아? 구을 써야 돼.
마침 필요하던 하수인이군요.
구을 씁시다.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
날 전장으로 인도해라.
일단, 일단 봐보자. 어차피 육발견도 볼 게 없어가지고.
얼어붙은 바람이 날 인도.
가장 강한 하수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열심히 싸울 거예요.
돈 아깝다. <clears throat> 아, 딱 때문에 잡힌다. 구을 때문에. 셉대비 먹었다. 아, 이거 상성이 너무 좋다. 상대방 그냥 비성군이 덱인데 상성이 그냥 너무 좋네요. 네, 죽이진 못했어.
소질이 있으시군요.
그래서 잽, 잽 챙겨놓은 거 너무 좋아. 구울엔 팔면 안 되고 얘네 둘이 약간 쓸모가 없네. <clears throat> 슈팅은 지금 와선 늦은 것 같아요. 아르거스 딱히
만족한 고객 노생각.
존나 센가봐.
소질이 있으시군요.
뭐야? 아니 뭐야? 뭐길래? 그리고 페어야.
하수인은 언제든 필요하죠.
악마 스탯이나 늘리죠 이제는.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천모녀 같은 거 나오면 쓸만한데. 구울황금이 나왔고
좋은 전략이군요.
어밈 맥스나?
어떻게 될지 기대가 되는데요. 누가 작다는 거야?
쌍잽 쓰죠.
작다는 거야?
아유 쌍잽 좋네. 쌍잽 별로네. 근데 아 별로다. 별로다 별로다. 이게 구울이 두 번 터지거든요. 아 그 메커니즘이 아니네? 뭐야, 그 메커니즘이 아니잖아. 그니까 나는 구울이 두 번 터, 두 번 터지니까 저렇게 될 줄 알았는데 아니, 아니었어. 에반데.
돌아오셨군요. 밖에 좀 어떤가요?
나 천보녀 쓰면은 되나 이거? 어? 구울 두 개 리븐 되어면 정리라고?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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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그 그 그 그 플랜으로 가죠.
가장 강한 하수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열심히 싸울 거예요.
만족한 노생.
맞아. 일단 이렇게 되고 구울이 데미지를 넣으면서 안 되는데? 안 되는데요? 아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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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이거 된다! 이거 된다! 어! 사 데미지를 넣게, 넣으니까 이게 개쩔었다. 아, 누가 말했어요. 칭찬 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 근데 이거 진 거 같아요. 얘가 버프 좀만 줘도. 야, 그럼 구울을 하나 더 넣자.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구울을 넣죠, 구울을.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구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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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울! 발견하네. 아, 천말 발견 아니야? 천말 발견 같은데? 뭐, 또, 또 발견해, 또, 또 발견해. 아, 뭔가 구울 하나 더나, 천번이 하나 더. 리븐데요. 나 이거 말고는 바꿀 게 없다. 아. 개 야비하다. 너무 야비해. 아, 진짜 개날먹. 천말 삭제 좀. 방금이 먼저 죽었으면 이겼다고. 아니, 어떻게 이겨? 아니, 천마리 그래도 살잖아요. 팔사짜리가.